여기 한 여학생이 엄마를 부르며 달려오는데
넌 또 왜 왔니?
어머니, 이거 좀 봐주세요.
뭐야 이건 차용증? 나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네, 어머니, 저 대학 합격했어요. 정말 가고 싶은데 등록금이 없어서 그래요. 등록금만 빌려주세요.
내가 돈이 어딨니? 네 아빠 죽고 나서 받은 보험금은 지금 새로 시작하는 사업에 돈 다 넣어서 없어.
부탁드려요, 어머니. 아빠가 남긴 돈으로 등록금만 내주세요.
이야, 완전 그 아빠의 그 딸이네. 내가 너희 아빠랑 재혼할 때 네가 끝까지 반대했던 거 다 아는데 아빠 죽고 나니까 나한테 어머니라고 하고 등록금까지 내달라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
그래, 우리 돈 없으니 대학을 가던 말던 네 등록금은 네가 알아서 구해.
그렇게 새엄마와 삼촌은 소리치며 가버리고 여자는 아빠를 부르며 그리워하는데 이때 한 남자가 걸어오며
아니 사장님 거래를 끊으신다뇨. 친구가 갑자기 사고로 죽게 된 거 아시잖아요. 그 돈 어떻게든 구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남자가 옆을 지나가다 울고 있는 여자를 보고는
너 혹시 유진이니?
누구세요?
아, 아저씨는 아빠 친구야. 근데 왜 울고 있어?
대학에 합격했는데요.
대학에 합격했어? 아빠가 기뻐하시겠다. 아, 미안하구나. 엄마한테는 말씀드렸어?
네, 말씀드렸는데 등록금 내줄 돈 없다고 저보고 알아서 구하래요.
다른 가족들한테는 물어봤어?
아빠가 부모님 없이 자라셔서 다른 가족들은 없어요.
괜찮아 유진아. 여기 아저씨가 도와줄게. 너무 걱정하지 마. 아저씨도 아빠랑 일하면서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 여기 이걸로 등록금 내고 근처에 방도 안 하고 해서 생활해.
안 돼요. 이건 받을 수 없어요. 아빠가 갑자기 돌아가셔서 아저씨 혼자 힘드신 거 다 알아요.
힘들다니 누가 그래? 아빠가 정말 열심히 준비해놔서 아저씨 혼자서도 할 수 있어. 아저씨 이 정도 돈은 조금 있으면 또 금방 벌어. 그러니 받아도 돼. 공부 열심히 하고 항상 아빠가 지켜보고 있다는 거 잊지 말고, 알겠지?
감사합니다, 아저씨. 제가 꼭 성공해서 이 은혜 반드시 갚을게요.
은혜는 무슨, 아저씨도 아빠한테 도움 많이 받았다니깐. 아저씨 일이 있어서 가봐야 해. 공부 열심히 해.
그렇게 남자는 가지고 있던 돈을 전부 친구 딸에게 주었고 그 돈은 사업에 꼭 필요한 자금이었는데 그렇게 10년이 지나고
자, 여기 쓰레기 또 있어.
아, 네, 감사합니다.
당신 죽은 유진이 아빠 친구 아니야?
남자가 자리를 피하려 하자
이야, 둘이 같이 동업자로 사업한다고 하더니 한 명은 갑작스럽게 사고로 죽고 한 명은 이렇게 쓰레기나 줍고 다니는 신세라니. 정말 혼자 보기 아깝네, 아까워. 그러게 그냥 내가 말한 대로 했으면 이런 일은 없었잖아. 난 이렇게 잘 지내는데 당신은 꼴이 그게 뭐냐고.
대표님, 찾으시는 분이 저분이 맞으세요?
네, 맞아요.
쓰레기를 줍고 있는 저분이 맞다고요?
새엄마는 계속해서 아빠 친구에게 비아냥대고 그 모습을 보던 딸은 비서에게 무언가를 지시하는데 그렇게 새엄마가 자리를 떠나자 딸이 아저씨에게 다가와서.
아저씨.
너 유진이 아니니? 이야, 정말 훌륭하게 컸구나.
네, 아저씨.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정말 기뻐하고 있겠구나. 성공한 모습 보기 좋다. 아저씨 모습은 좀 그렇지만.
아저씨, 제가 알아보니 그때 주신 돈 때문에 계약이 끊기면서 하시던 일이 잘못됐다고 들었어요.
유진아, 기태기가 죽기 전에 항상 하던 말이 혹시 자기가 잘못되면 딸아이를 부탁한다고 늘 말했었어.
대표님.